모든 일은 작년 시월부터 시작합니다. 저에게 미션 사기를 쳤던 지치기는 제가 영상을 올린 후부터 십이체 방제 어그로, 확성기 등 여러 방법으로 저를 지속 반복하여 괴롭혀왔습니다. 계속 무시하면서 저의 할 일을 해왔지만 자신의 방송에서 저를 언급하는 수위가 도를 지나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젤찰이랑 야차로 한번 일 대일로 뜨고 싶네요, 그냥. 이발 다 붙을 자신 있는데. 그대로 줬으면 좋겠는데, 그 새끼 뭔데, 제가 그때 방송을 안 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제가 증거 자료를 수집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지치기의 사기는 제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사기는 캠핑차님에게 일 대일을 이길 시 십만 원을 입금한다고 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고 도망을 쳤습니다. 그 후 자신의 방송에서 캠핑차한테 사기를 인정하며 캠핑차가 다시 찾아온다며 십만 원을 바로 준다고 했지만
제가 첫 판을 이겼고요. 두 번째 판은 제가 잡혔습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제가 먹튀를 했죠. 그때 뭐 했더라? 내가 십만 원 쏟냈나? 그래서 캠핑차는 어, 제가 음, 명확하게 인정을 합니다. 네, 제가 먹튀한 거 맞아요. 그래서 혹시나 방송 보고 저를 찾아와 주신다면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십만 원 돈에 쏘겠습니다. 네, 미션 걸어놓고 바로 먹튀했습니다. 맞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개튜버들이 다시 찾아오면 사기를 치겠다며 자신이 했던 말을 뒤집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튜버들이 다시 만약에, 만약에 내 방에 온다? 저는 또 사기 칠 것 같습니다. 왠지 그 새끼들한테 사기를 또 치고 싶어, 뭔가.
여기까지가 전부였다면 오늘 영상을 만들지 않았겠지만 제가 더 무서웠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제 방에 와서 채팅을 치던 시청자들이 지치기 방에서 지치기가 저의 언급을 하도록 유도했던 것입니다.
젤찰이랑 야차로 한번 일 대일로 뜨고 싶네요, 그냥. 이발 다 붙을 자신 있는데. 아, 그렇다. 아, 젤찰 제 영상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그 새끼 거의 만들어줬네요. 이 새끼가 오히려 저한테 좀 고마워하는 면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 이발 내가 지는 나불이고, 그래서 역경입니다. 참 역경으로.
블랙님, 디엠디엠님, 그렇게 제 방 와서 가면 쓰시고 노시니까 재밌으신가요? 저에게는 한 겟앰 유저로서 그리고 유튜버로서 심각했던 일들이 여러분들에겐 여운거리에 불과했었나요? 이제부터 제 방송에서는 지치기를 비롯하여 관련된 일들에 대해서 언급하거나 반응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의 방송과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보기 어려운 내용임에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모두 후를 털어버리고 재밌는 영상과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